오늘도 1896년부터 1940년까지 살았던 미국 작가 피츠제럴드의 또 다른 단편 소설 해외여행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소설 속에서 나를 감동시키는 특별한 이야기는 없었지만 기억해두고 싶은 좋은 문장들을 발견했기에 소개합니다. 여행과 관광을 구분하고 있는 나는 이 소설을 끝까지 읽어보니 해외여행이 아니라 해외 관광이라고 느껴졌기 때문에 소설 속 문장에 나오는 여행이라는 단어를 내 마음대로 모두 관광으로 바꾸었음을 미리 밝힙니다. 세계 이곳저곳을 관광한 마일스 부인이 말합니다. 어디나 똑같아요. 중요한 건 거기 누가 있느냐죠. 새로운 장소는 아무리 좋아도 30분이면 끝이고 그 다음에는 자기 나름대로 보고 싶어 해요. 그래서 관광지도 유행을 타는 거예요. 사실 장소 자체는 중요하지 않아요. 나도 이 말에 공감합니다. 대학 졸업 후 항해사로 세계 여러 나라를 둘러보았던 20대 중반에 나도 세상 어디나 사람 사는 모습은 비슷하다고 느꼈더랬습니다. 어딜 가나 가족이 우선이고 사랑과 우정에 행복해하고 돈을 벌기 위해 애를 쓰더군요. 어느 나라 어느 고장이 그리워질 때는 그곳에 내가 보고 싶어하는 사람이 있기 때문이더군요. 그래서 관광을 가더라도 경치나 건물이나 유적들보다는 그곳에서 만나는 사람들을 더 유심히 관찰합니다. 나에게도 장소 자체는 중요하지 않고 사람이 더 중요합니다. 목가적인 휴식, 즉 자연 속에서 평화롭게 내면을 힐링하는 휴식은 한 사람이 파티를 여는 것에 따라 매력적일 수 있다는 사실을 그들 역시 알게 되었다. 다시 말해서 한 사람이 배경과 경험, 인내를 제공하면 그에 대한 반작용으로 상대방이 어린 시절의 목가적인 평화로움을 다시 즐기는 것처럼 보인다는 것이다. 초록색 모자건 구겨진 모자건 무엇라도 쓰고 싶다면 언제나 고개를 약간 기울여야 해요. 남자는 알코올 중독인 것 같아. 중독성은 언제나 어두운 곳보다 밝은 곳에서 드러나지.
세계를 싸돌아다니며 관광과 파티를 즐기느라 건강을 탕진한 넬슨과 니콜 부부가 말합니다. 우리 삶에 사람들이 너무 많았어. 한 번도 그들에게 저항할 수 없었지. 아무도 없었던 첫 해엔 너무나 행복했는데, 넬슨이 말했다. 니콜도 동의했다. 다시 우리만 남는다면 우리끼리 삶을 만들어 나갈 수 있을 거야. 노력해보자. 그러자, 여보. 1844년부터 1924년까지 살았던 프랑스 작가 아나톨 프랑스는 여행이란 우리가 사는 장소를 바꿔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생각과 편견을 바꿔주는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나는 그의 말에 공감합니다. 그리고 이 말은 몇 달 혹은 몇 년 동안 새로운 장소에서 돈벌이를 하는 여행만 그러하고 돈 쓰면서 놀러 다니는 관광은 그러하지 않습니다. 소비와 과시, 자기만족을 위하여 며칠 동안 사는 장소를 한국에서 필리핀으로 옮긴 관광객들은 그들의 생각이나 편견을 바꾸기는커녕 없었던 편견까지 만들어 한국으로 돌아갔고, 생각이든 뭐든 아무것도 바꾸지 않고 아무런 변화도 없이 돌아가는 관광객들도 나는 많이 보았더랬습니다. 1917년부터 1985년까지 살았고 1972년에 노벨문학상을 받았던 독일 작가 하인리히 벨은 소설 그리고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에서 관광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전에 아직 우리에게 돈이 있을 때는 관광을 많이 다녔다. 하지만 정작 낯선 도시에 가서는 지금 내가 하는 것과 똑같이 행동했다. 호텔 침대에 누워 빈둥거렸고 담배를 피우거나 아무런 계획도 없이 쏘다녔다. 가끔 성당에 들르기도 하고 멀리 묘지가 있는 교회까지 나가보기도 했다. 허름한 술집에서 술을 마셨고 밤에는 다시는 만나지 못할 거라 생각되는 모르는 사람들과 사귀었다. 그래서 젊어서는 여행을 많이 하는 것이 좋고 관광은 늙어서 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는 나는 여행을 많이 한 사람들의 말에는 신중하게 귀를 기울이지만 관광을 많이 한 사람들의 말은 가볍게 흘려 듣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아니 돌지는 못하리라. 창문을 닫혀도 스며드는 달빛 마음을 달래고 파고드는 사랑, 사랑이 달빛인가 달빛이 사랑인가. 텅 빈 내 가슴 속에 사랑만 가득히 쌓였구나. 사랑 사랑 사랑이라니 사랑이란 게 무엇인가. 보일다시 아니 보이고 잡힐 것 하다가 놓쳤으니 나 혼자만이 고민하는데 그것이 사랑의 경고인가. 얼씨구나 지화자 좋네 아니 돌지는 못하리라. 아니 아니 돌지는 못하리라. 한 송이 떨어진 꽃을 낙화친다고 서로 말아. 한번 피었다 지는 줄을 나도 보느니 알건만은 모진 손으로 꺾으다가 시들기 전에 내버리니 버린 듯 쓰라리거든 무심코 밟고 가니 빈들하니 슬플 성가. 숙명적인 운명이라면 너무도 아파서 못 살겠네. 얼씨구나 좋다 지화자 좋네 아니 나보진 못하리라.